티볼리의 빌라 데스테에 왔습니다. 어, 진짜 멋있네, 이거. 티볼리의 빌라 데스테에 왔습니다. 여기 보통 여기 오면 정신없이 봐요. 왜냐면 로마에서 기차 타고 왔다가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또 버스편이 많지가 않으니까 정신없이 보는데, 우린도 여기 빌라 아드리아나까지 보니까 진짜 정신없이 봤는데, 여기는 입구만 보면 실망하기 딱 좋습니다. 나도 지금 두 번 왔는데도 또 속았잖아. 제가 여기 한참 뜨거울 때 왔었는데 <laughs> 정말 뛰어들고 싶은 욕망을 주는데요. 내가 좀 전에 여기가 몸과 마음과 귀와 눈과 체온까지 힐링시켜준다고 그랬는데 하나 빠뜨린 게 있어. 후각도 만족시켜줘요. 여기 정말 물냄새하고 풀냄새하고 엉켜서 그 우리 왜 오존 냄새 나는 거 말고 정말 물에 뛰어들고 싶은 그런 나무의 향기와 풀 향기와 물 냄새가 섞여서 정말 뛰어들고 싶게 만들어준 곳입니다. 여기서 저기를 보면 지금 뽀얗게 그 약간 그 뭐냐 연무가 껴가지고 저 불, 벌판이 바다처럼 보이는데, 여기 오면은 정말 바닷바람, 어휴, 바닷바람 부는 것 같고 냄새도 바다 냄새가 나고 짠내만 좀 안 나지 진짜 바다 같아요. 어휴, 시원한 거 봐라 이거. 우리가 이거 영상을 다 보여주면 어 저거 다 봤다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와서 정말 체험을 해야 돼. 제가 말했잖아. 눈, 귀, 후각, 이 정말 촉감 모든 걸 느껴봐야 되는 겁니다. 티볼리는 동네를 보면 로마에서 하루 정도 일정할 때 오르비에토 갈까 티볼리 갈까 고민하는 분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냥 둘 다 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오르비에토는 마을, 뭐 쇼핑 이런 게 좋고, 티볼리 오면 좀 실망이에요. 뭐 동네 왜 이래 그러는데 여기 와보면 오르비에토 생각이 싹 잊혀질 정도로 정말 감동적. 우리 여기 지금 두 시간 넘게 있는데 여긴 정말 앉아서 쉬는 데, 아, 세 시간째 있는데 앉아서 쉬며 힐링하는 데입니다.
티볼리는 건축은 정말 신의 한 수인데 그림과 조각은 어 뭐랄까 모방이라기보다는 벤치마킹의 천재인 것 같아요. 저기도 보면 늑대와 로물루스와 레무스를 살짝 변형을 해가지고 뭐랄까 좀 더 다정한 모습으로 바꿔놨고, 하늘을 배경으로 아마 아테네 여신 같은데 아테나가 지켜줄 리가 원래 미네르바가 지혜와 힘과 그냥 문무겸비잖아. 그러니 로물루스와 레물루스를 아테나가 지켜준다, 이런 의미로도 하늘을 배경으로. 아, 근데 뭐 사람이 어떻게 다 갖추겠어. 근데 벤치마킹과 건축의 시각적 조화는 정말 확실한 것 같아요. 자, 잠깐. 어, 좋아, 좋아. 저 로물루스하고 아테네가 원래 지금 분수 때문에 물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시각을 조절해서 보시면 로물루스와 레무스가 원래 팔라티노 언덕, 황량한 팔라티노 언덕에서 만나서 늑대를 먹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늘 배경으로 딱 팔라티노 느낌이 나지. 내가 그 어디서 본 거보다도 로물루스, 레무스의 느낌을 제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밑에가 티베르강을 상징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티베르강에서 건져서 팔라티노 언덕으로 올라가서 늑대 곁에서 자라는 그 초기 로물루스와 레무스의 역사가 시각적으로 그대로 구현되고 있어요. 그러니 조각 좀 베꼈다고 뭐라고 하요. 그리고 조각도 어쨌든 변형을 해서 창조적으로 했잖아요. 어, 진짜 멋있네, 이거. 그리고 이곳은 어떤 모든 중요한 곳을 밑에서 위에서 내려다 볼 수도 있고 올려다 볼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그게 또 매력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전쟁터에서 요격하는 방식으로 세 방향에서 볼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모든 풍경이 하늘에서 보고 땅에서 보고 나무 사이로 보고 물벼락 맞으면서 보고 이런 걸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이 빌라데스테의 매력입니다. 여기 집안의 저택 같은 거는 대강 보고 넘어가거든요. 근데 오늘 시간이 여유 있게 보려고 왔더니 여기 이게 그림 보면 좀 아직 마지막 칠을 안 한 것 같은 좀 미완성품이어서 좀 실망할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자세히 보면 재미난 거 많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내가 지금 용어는 잊어버렸는데 그 폼페이 같은 데 가면 더우니까 집에 이제 저택들에는 꼭 중앙에 작은 샘 같은 걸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자이크에다가 청보석 같은 거 붙여서 도들, 도드라지게 해가지고 그, 그 이름이 뭐더라 하여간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로마 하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그리고 이걸 아주 크게 만들었어요. 어, 모자이크가 아니라 이게 또 입체감 있게 해서 돌은 뭐 비싼 돌 쓴 것 같진 않지만 아무튼 준보석이 아니더라도 수정이나 이제 색깔 나는 것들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수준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도 역시 문화, 뭐지, 여러 가지 고대 문화를 통해서 만들어낸 걸 보여주고, 재밌는 게 복도가 긴데 홀이 있는 데마다 문을 열면은 저렇게 분수가 딱 나오도록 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시각적인 의미, 아, 미적인 의미만 있는 게 아니고 청각적인 의미도 있고, 그리고 저기다 물을 놓으면 이게 지금 비탈에 지은 건물이란 말이에요. 그럼 바람이 들어와서 저 물을 따라 복도를 행하게 되면 이게 아마 굉장한 냉방 효과가 될 겁니다. 여기 보면은 벽화가 선명하지 못하니까 실망할 수도 있는데 하나 놔두고 재밌어요. 일단 어, 저기 보면 비너스의 탄생 어, 적당히 생겼죠. 저 위에 있는 그림은 정말 재밌는데 라파엘로가 그린 저기 바티칸의 콘스탄틴 일세의 성. 근데 지금 다리를 잃어버리고 다리 전투에서 걔가 빠져 죽는 콘스탄티누스에게 패한 그 황제가 물에 빠져 죽는 장면만 살짝 따가지고 저 주변에 <laughs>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섞어서 그렸어요. 어, 저거는 비너스의 탄생을 적당히 섞었고, 어, 여기 이런 것들도 보면 여기저기 그 벽화 그림들을 섞어서 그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예술은 모방에서 나오고 모방이 안 되면 짜집기라도 하는 거야. 논문 쓸 때도 똑같잖아. 그리고 이 밑에 보면은 이게 원래 로마가 진짜 그 로-, 고대 로마 이게 콘크리트나 이런 게 튼튼하니까 그 위에 건물 세우고 건물 세운 게 굉장히 많아요. 로마에서도 옛날 건축들 보면 옛날 건물들 다 짜집기해서 붙인 거 되게 많은데, 여기 지금 바닥에 과거에 로마에 있던 저, 어, 그 뭐지, 바닥들 그 위에다가 이제 삼십 센티미터 기둥 더 엎고 또 새로운 바닥을 만든 거죠. 그런 흔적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방은 재미있는 게 저기 다 문 옆에다 문에다가 사람을 그려, 쟤는 광대 같은 애도 그려놓고 해서 문을 열고 보는 모습을 또 그려놨어요. 이게 좀 왠지 좀 이렇게 수준이 떨어진다 싶어도 그냥 있을 거 다 있어. 자, 잠깐. 어이, 좋아, 좋아.
저의 신간인 박제가 시대를 앞서간 통찰입니다. 제가 사람들을 만나보면 지연, 학연, 부와 지위의 차별에 대해서 한이 없는 분이 없어요. 또 하나를 추가하자면 뭐 이런 말씀도 많이 합니다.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을 알아주지 않는다. 근데 이제 앞에 건 모르겠는데 요 두 번째 말은 제가 살아보니까 틀렸어요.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귀신같이 알아봅니다. 귀신같이 알아봐서 집단으로 매장하죠. 더 무서운 차별이 있어요. 소위 집단지성, 애국심이란 이름으로 강요되는 천장입니다. 과거에 집착하고 관습에 집착하고 변화와 두려움에 굴복합니다. 박제가와 이덕무, 그의 친구들의 이야기는 세상을 감성적으로 이해하고 관습에 따라 사는 사람과 빛나는 지성으로 뚫고 나가려는 사람의 차이에 관한 글입니다. 신분제가 있고 쇄국정책을 시행하던 과거의 이야기일까요? 아니에요. 대부분 지금도 통용되고 존재하는 이야기입니다. 박제가의 글과 생각에 대해서 쏟았던 비판과 말들은 지금 우리 시대에도 똑같이 통용되고 시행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역경을 뚫고 일어나는 인간 승리라는 관점에서도, 세상을 꿰뚫는 지혜와 성찰이라는 관점에서도 여러분에게 이 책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이 년에 역사의 아침에서 간행했던 박제가 욕망을 거세한 조선을 비웃다를 다시 쓴 책입니다. 먼저 구매하신 분들에겐 죄송하기도 한데 그때 제가 좀 감정 조절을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썼던 책 중에서 제일 감정 조절이 안 됐던 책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이 얘기 할 때도 이 얘기하고 싶고, 요 사건이 있으면 또 이 얘기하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자꾸 중복이 돼가지고 이걸 어떻게 조정하느라고 나중에 편집할 때 막 이렇게 많이 고쳤어요. 이렇게 옮겨 붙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도가 틀려진다거나 이제 이야기 순서가 틀려진다거나 이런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래도 좋은 평가해 주신 분들에게는 너무 감사한데 제 기준에서 마음이 불편해서 이번에 새로 썼습니다. 연도나 오타도 많이 수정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스토리를 이제 시간 순서대로 써가고 교훈도 압축하고, 그리고 제가 새로 찾았던 이야기들, 그리고 그때 넣지 못했던 이야기들 새로 추가해서 페이지는 비슷한데 실제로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고쳤고 전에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압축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책은 박제가 개인의 이야기만 초점을 둔 건 아닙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상, 지금까지 많이 잘못 알려진 조선 후기의 사회 변화에 대한 세계사적인 해석, 정조의 개혁 등에 관한 부분 등은 조선시대사를 공부하는 분들, 특히 조선 후기 사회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에 전쟁사에, 삼국지에, 동양 고전에 여러 가지 저술에 손을 대는데 저의 본업은 어쨌든 한국사죠. 앞으로 전쟁사는 물론이고 한국사, 조선시대에 관한 책들도 계속 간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